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거울 좀 액정 좀 닦을게요. 뭔가 뿌예. 한번 닦고. 지금 이 유튜브에서 라이브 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이 라이브에서 유튜브에서 이제 플래시 상품이, 20대, 30대 옷을 판매하실까요? 네, 20대, 30대 옷을 판매하죠. 저는 이것도 제가 입은 것도 판매하는 거거든요. 89,000원인데 피치 피그 원단. 내수, 한국 거. 내수는 한국이란 소리예요. 한국 거. 그러니까 한국 원단, 코리아, 내수. 그래서 언니 내수가 뭐예요? 이런 분들이 많아서 국내 생산, 그러니까 지금 신상, 26년 신상, 봄 신상. 그렇게 보시면 돼요. 티도 지금 11,900원인데 많이 팔고 있거든요. 최저가가 약간 20대, 30대 그런 매장 스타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터넷 100, 뭐 매장 스타일 100인데 제가 이제 라이브로, 매장에서는 손님을 거의 좀 안 받아요. 그냥 라이브로 빼요. 이게 손님이 매장에서 솔직히 없잖아요. 라이브로 다 빼잖아요. 매장들도. 그러니까 저도 매장인데 손님이 들어오시면은 그냥 다 이렇게 해드리는데 솔직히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매장 손님 오는 거는 조금 그렇고 그냥 라이브로만 지금 라이브로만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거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뭐 언니 바지 청바지 사고 싶어요. 티, 오버피, 박스 티, 니트, 뭐 언니 회사에 입고 갈 건데 뭐 슬랙스 같은 거는 있으세요? 뭐 이런 거, 스커트. 너무 다채롭게 다양하게 많으니까. 남방부터 브라우스까지. 이게 면 30수인데 이거 중국 거예요. 중국 거는 중국 거라고 하고 팔아요. 19,900원. 그러나 중국 것도 뛰어넘었어요. 이거 가단이랑 기장 제가 원하시면 얘기해드리거든요. 부츠컷 청바지 보여주세요. 부츠컷 청바지는 없어요. 부츠컷 청바지는 제가 그러니까 지금 그 유행하는 템. 근데 매장 깔끔하고 세련된 그런 거. 예를 들어 부츠컷은 청바지는 없어요. 근데 지금 아일릿 그 가수분들 보시면 지금 이렇게 오비가 이렇게 넘어진, 이렇게 꺾어진 게 유행이에요. 통인데 약간 밑에가 약간 세미. 부츠컷은 허벅 이게 약간 무릎부터 붙어서 나팔되는 거잖아요. 부츠컷이라는 게. 그런 거는 없고 청바지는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몸에 붙는 거 있죠. 이렇게 허리부터 일자 라인. 이거는 지금 제가 자체 제작한 건데 도매가 52,000원인데 지금 9,900원에 세일 중이에요. 스몰만 있어요. 이거는. 검정은 스몰 미디움 있고. 요새 부츠컷은 저는 안 합니다. 부츠컷은 개인적으로 사셔야 돼. 딴 데 가서. 지금 유행하는 템만. 슬랙스는 있는, 이렇게 슬랙스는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크레이프죠, 원단. 여기 스판, 이 원단이 텐션이 너무 좋아서 이 텐션에 이렇게 뒤에까지 이 살짝 나팔이거든요. 허벅지 약간 날씬 핏에 이렇게. 이런 것만 지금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거 이거 뭐 또 원하시는 거 있을까요? 청바지는 그런 부츠컷은 없어요. 개인적으로 딴 데 가서 다른 데 곳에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지도 이거 9,900원, 스몰 미디움 28,900원. 요런 거 유행이잖아요, 지금. 이거는 지금 행사 중 9,900원. 내가 걸어놨어. 벨트도 7,000원. 이거 걸어놨어요. 9,900원이에요. 우리 지금 약간 요런 스타일이라 벽에다 다 DP 해놨어요. 왜냐면 벽 DP를 행거 안 보시고 벽 DP를 많이 보시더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짜르르 거의 맨투맨이에요. 블라우스도 팔고 티도 이렇게 나시랑 이렇게 파는데 이렇게 티랑 이런 거 훌라 검정도 있어요. 흰색 검정 실케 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단가라. 그 다음에 이제 레이온 티, 레이온 찰랑거 12,900원. 이렇게 시스루 티 좀 비쳐요. 5, 6반까지고 시스루 티 이런 거 다 내수죠. 한국 거. 이게 검정. 그러니까 나시랑 입어도 되고 이런 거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다 한국 거예요. 14,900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유튜브 지금 켰는데 손님, 10분까지 있다가 손님 없으면 종료합니다. <laughs> 종료합니다. 청바지만 보여줄게요. 후다닥. 9,900원 세일 스몰만 있고요. 이거 신상 한국 거 34,900원. 아, 35,900원. Small, medium, large. 힙합 약간 요렇게 떨어진 거. 여기 이렇게. 제가 쇼츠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네, 수고하세요. 요거는 그 small, medium, large 35,900원. 부츠 거는 내가 지금 유행이 아니라서 27,900원. 약간 요런 스타일이지. 이것도 약간 생지인데 힙합이에요. 힙합. 35,900원. Small, medium, large. 약간 요런 패턴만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 지금 바지 저희가 많이 나가는 거 요런 거. 아, 요런 스타일인데 이런 식으로 코디해서 파는데 이렇게. 그래서 이제 원하시는 건 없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에서 지금 다 신상이고 터진 거고 지금 움직이는 것들 지금 패션 26년 신상이니까 매장 스타일 원하시면 DM 주시면 돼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주소도 받고 핸드폰도 받아야 되잖아요. 노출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시스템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주문 주시면 돼요. 수고하세요. <laughs> 요런 거, 요런 스타일 있어요? 지금 그런 스타일 제일 많이 나가는데 지금 바지 다 주문 많아서. 이게 다 힙합이야. 이쪽은 다 힙합. 기본. 오늘은 손님이 없습니까?
손님이 너무 없으니까 저는 이만 종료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원래 하던 곳에서 또 해야 되니까 손님이 좀 없으면 저는 바로 보여드려요. 아니 한 손님이라도 뭐 응대가 있고 뭐 보여달라는 게 있으면 제가 보여줘요. 안 사셔도 되는데 근데 이제 아무도 없다. <laughs> 이제 시작하니까 손님이 없잖아요. 팔로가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없다 그러면 그냥 제가 그냥 꺼버리거든요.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유튜브는 제가 계속 이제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손님들 이제 유튜브 손님들 이제 팔로우 늘리고 계속 하는 건데 없으면 가고 있으면 응대해드리고 그러거든요. 우리 그리고 이런 나시도 있어요. 벨트도 있고 없는 게 없어요. 사실 매장에서 이런 탑 있잖아요. 패드 들어가 있는 거 이거. 원단 보이세요? 여기 다 고인치 있고 여기 패드 들어가 있는 거. 여기 패드 이렇게 뽕 들어가 있는 거. 5,000원. 아이 검정 회색도 있어요. 쭉쭉 늘어나서 한 6반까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77 언니들은 좀 작더라고. 좀 불편해. 그러니까 아이도 있어요. 흰 색깔. 세 칼라 5,000원. 그 다음에 요게 좀 잘 나가는 거. 요 원단 보이세요? 뒷모습이고 약간 필라테스 운동하는 언니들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시. 이것도 한 66 반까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나시는 7,900원. 좀 먹색 입혀놨거든요. 약간 크림인데 약간 레몬 한 방울? 신상. 7,900원. 약간 요런 텐셀, <clears throat> 요런 텐셀 시스룩에다가 입으려면 나시 필요하시잖아요. 비치니까. 왜냐면 다 비치는 시스룩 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나시 7,900원하고 13,900원 6반까지 들어오는 내수 이렇게 같이 입고, 그러면 이렇게 입어서 이런 지금 신상으로 들어온 이제 봄 오피스 스커트, 기본 스커트, 무릎 밑 H 원단 이렇게 뒤에 뒤트임 있어요. 허리 있고 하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7,900원. 흰색 요거 크림 색깔, 검정 색깔, 먹색 있어요. 7,900원. 이거 마음에 드시면 주문 주시면 돼요. 요것도 마음에 드시면 주문 주시면 돼요. 울인데 내수인데 13,900원. 시스루 티. 그러니까 브라우스 티. 그러니까 요거 오피스 티, 외출 티. 그 다음에 이런 스커트는 이게 H인데 무릎 위 32,900원. 스몰 미디움 있어요. 스몰 미디움. 검정이랑 이렇게 주문 주시면 돼요. 기본템. 기본템인데 나가는 템. 이런 거 시스루 티 11,900원. 다 비치는 거. 그래서 여기다가 나시 같은 거 입고 이렇게 다 텐셀 티. 그러니까 시스루 다 보이는 거. 66까지 맞아요. 11,900원이요. 한국 거예요. 내수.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거 배트 세트 슬랙스 이렇게 입어도 되고. 거기 필요하니까 나시 같은 거 우리 거 요거랑 다 비치니까 나시랑 같이 해서 이렇게 입는 스타일이잖아요. 이런 스타일. 바지는 56677 내수 고퀄인데 싸게 팔아요. 35,900원. 일자 통일자. 이렇게 이렇게. 요 니트도 너무 잘 나가는데 단추 이렇게 돼 있고 21,900원 내수. 이거 부츠컷이에요. 바지 일자인데 약간 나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보여달라는 거 없으니까 전 종료합니다. 응? 오늘 손님 없으니까. 그리고 마음에 드시면 뭐 그 카카오톡으로 DM 주세요. 이런 거 뭐 흰색 검정, 네이비, 뭐 회색 21,900원. 내수. 응? 14명? <laughs> 가려고 했는데 14분? 이것도 한 6반까지가 이쁜데 그 이렇게 편직 이렇게 이뻐요. 그 밑땡처럼 생겨가지고 한국 거 19,900원, 19,900원 니트. 여기 이게 시보리가 돼 있어가지고 청바지다 입으면 예쁘고. 질문 없어요? 질문? 질문 좀 해줘봐요. 하트 좀 눌러주던지. 뭐라도 좀 해주면은 내가 좀 있잖아요. 보시는 건가? 마시는 건가? 이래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이거 다 터진 거고 유행템이에요. 19,900원 신상. 그리고 이 아이템도 이쁜데 이거 니트인데 이거 내수예요. 근데 12,900원이거든요. 이게 이제 저한테는 좀 짧아요. 키가 크니까 169거든요, 제가. 요거 니트도 되게 잘 나가는데 입어놔도 이쁘고 이것도 주문 많아요. 내수 12,900원 최저가. 그러니까 이거는 원단 그렇게 20대 룩인데 약간 퀄리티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사실 아크릴이랑 레이온 혼방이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셔야 돼요. 패턴. 그러니까 한국 거잖아요. 내수잖아요. 이제 기획 상품이고 나도 싸게 파니까 이 가격인데 그런 거 보셔야 돼요. 칼라감, 간지, 신상 12,900원. 그냥 청바지에다 입어도 이쁘고 색감이 영해 보이고 이뻐요. 그냥 하나만 입었을 때 이것도 만족도가 손님들이 되게 좋던데 12,900원이고 입어놓으면 이쁘지 뭐.
응? 뭐 보여달랄 거 없어요? 뭐 궁금한 거 없어요? 눈팅만 하십니까? 전 갑니다. 티까지만 보여주고. 가단이 비슷비슷해요. 뭐 66에 73. 가단 이게 비슷비슷해요. DM 주세요. 12,900원. 한국 거. 중국 거는 없어요. 거의 안 팔아요. 근데 10대 사이트보다 더 싸게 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장수 박미담에. 그래서 약간 소매 받는 거 좀 힘들어요. 사실은. 가단이 64, 기장이 73, 면 30수. DM 주십시오. 스케이트 이거 나염이 이게 쪼꼬랑 이렇게 나염이 너무 이쁘잖아요. 다 12,900원이에요. 봄 신상. 제가 쇼츠에도 입고 찍었는데 내수 12,900원. 이게 요 티는 이렇게 양쪽 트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티가 마른 언니들 있잖아요. 큰 언니들은 하나만 입고 마른 언니들은 이렇게 안에 넣어서 벨트 하시면 돼요. 이렇게. 지극히 지금 유행 스타일. 전 도매 27년이라 이런 패턴만 보잖아요. 같이 벨트도 팔아요. 이거 10,900원. 그리고 같이 하면 너무 이쁘지. 이것도 주문 많거든요. 다 최저가. 이거는 가단이 65, 기장 73. 이거 언니들도 입어도 돼. 다 상관없어요. 나염 자체가 세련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뭐 추리닝 바지, 청바지, 라이더 이렇게 입고 12,900원. 원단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그냥 이런 힙합 바지 입어도 되고.
세미 캐주얼로 이렇게 슬랙스에다 그냥 입어도 이쁘고 검정 나염이 있으니까. 그냥 운동복으로 입어도 되고 이런 거는 사이즈 커서 약간 원단이 이렇게 원단이 한 20수 돼요. 원단이 좋아요. 면인데 이건 남자분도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원체 좋아서 남자분들이 입으면 그냥 기본팀. 원단이 두꺼우니까 남성복은 원단 20수, 그러니까 20수 쓰잖아요. 원단 두꺼워야 되거든요. 12,900원? 11,900원. 아니, 이런 컨셉으로 추천? 이렇게나? 바지 35,900원 small medium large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약간 요새 유행 스타일로 이제 힙합 생지거든요. 내수. 요새 이런 게 유행이에요. 약간 20대지만 근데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어그에다 신으면 되지. 이렇게 요런 스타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문 원하시면은 카카오톡 그 오픈 채팅방으로 DM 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